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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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후보직 사퇴 촉구 기자회견에 따른 그간의 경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3월 24일 날 오태완 후보 선거 백보를 제출했습니다. 3월 26일 날 오태완 후보 선거 공보를 제출했습니다. 경상남도 정무특보, 경상남도 정책단장 재임 당시 오태완 후보는 지방별정직 5급 상당이었음에도 선거 공보 및 선거 배포 내용에 전 경남도청 정무특보 1급 상당, 전 경남도 정책단장 2급 상당으로 적어 당선을 목적으로 허위 사실을 적시하였습니다. 3월 29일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 경남도 선관위에 이 제기서를 제출했고, 4월 1일 경남도 선관위 오태완 후보 공적 경력 중 1급 상당, 2급 상당, 2급에 대해 사실이 아닌 것으로 결정 통보를 받았습니다. 4월 2일 더불어민주당 선거 공보 등에 허위 경력을 기재한 혐의로 공직선거 위반입니다. 오태완 후보를 창원지법 마산지청에 고발했습니다. 4월 2일 무소속 오용 후보께서 오태완 후보 후보직 사퇴 촉구 기자회견을 한 바 있습니다.
예, 경과보고에 성명서를 낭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4월 7일 의령군수 재선거에 출마한 새 후보는 오늘 다음과 같은 이유로 국민의힘 오태완 후보의 후보직 사퇴를 강력히 촉구한다. 오태완 후보는 선거관리위원회에 제출한 정보 공개와 유권자에게 배포된 책자형 공보물 및 선전 배포 등을 통해 본인의 경력을 부풀려 허위로 기재함으로써 의령군 전체 유권자의 후보 선택에 중대한 영향을 미쳤으며, 만약에 당선이 되더라도 공직선거법에 의한 전과 위험 등을 감안할 때 당선 무효를 받게 될 것이 확실할 것으로 예상되므로 당장 후보직을 사퇴하라. 하나, 오태완 후보의 고향은 진주시 대곡면으로 기록된 것과 의령군 화정면으로 기록된 것으로 있는데 어디가 확실한 것인지 분명하게 밝혀서 의령군민을 더 이상 기만하지 말고 후보직에서 즉각 사퇴하라. 하나, 지난 의령군수가 당선 무효이란 중대한 처벌을 받아 재선거를 하면서 혈세 낭비와 행정 공백을 초래하였다. 더 이상 의령군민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지 말고 오태완 후보는 후보직에서 즉각 사퇴하라. 2021년 4월 3일
기호 1번 김충규,
기호 6번 오용 후보,
기호 7번 김창환 후보. 우리의 결의, 우리 3명의 후보와 선거운동원, 자원봉사자 모두는 4월 7일 실시되는 의령군수 재선거를 실시하면서 의령의 선거 문화를 깨끗하게 바꾸어 화합과 상생의 민주주의가 싹틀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맑고 밝은 마음으로 아름다운 정치 문화를 창조한다. 하나, 상대 후보자를 비방하지 않으며 공직선거법을 준수한다. 하나, 의령군민 전체의 행복과 평화를 위하여 최선을 다한다. 2021년 4월 3일
의령군수 기호 1번 김충규 후보,
의령군수 기호 6번 오용 후보,
의령군수 기호 7번 김창환 후보.
선거운동 및 자원봉사자 일동.
일동.
예.
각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네.